자, 우리가 지금 개선문에 각각의 네 개의 가장 큰 부조를 봤어요. 또 이제 여러분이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시잖아요. 들어가면은 개선문의 안쪽 벽면에는 나폴레옹을 모시고 있던 그런 장군들의 이름, 그리고 전쟁터, 터의 이름이 같이 막 여기에다 새겨져 있고요. 여기에 또 이렇게 한 대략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길이로 전사한 장군들의 이름 밑에는 이렇게 밑줄이 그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닥 가운데에는 나폴레옹을 상징하는 독수리 문장이 위치하고, 또 드골 장군의 포고문, 그리고 뭐 인도차이나에서 희생된 전사들의 뭐 추모비, 그리고 세계대전 당시에 무명용사들을 추모하는 충혼의 불꽃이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천구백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일 당시에 국방장관이었던 앙드레 마지노에 의해 가지고 점화되면서 지금까지도 불이 꺼지지 않고 지속적으로 충혼의 불꽃이 타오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에뚜알 개선문은요, 뭐 오로지 전쟁 승리를 기념하는 것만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전쟁에서 전사한 영혼들까지 모시면서 어떻게 보면은 프랑스의 어떤 정신적인 국립묘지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충혼의 불꽃에서 라데팡스 방향 쪽으로 이렇게 걸어가시다 보면은요, 바로 뭐가 있냐면은 라데팡스에서 방향이 아니고 약간 좀 오른쪽 이쪽 부분, 이쪽 부분에, 어, 보시면은 동판이 있는데 동판 하나 발견할 수 있어요. 동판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동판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우리나라와 연관이 깊은 동판을 발견할 수 있어요. 어? 왜 우리나라와 연관이 깊지? 거기에 뭐라고 써 있냐면은 꼬레라고 해가지고 그 프랑스에서 한국을 뜻하는 그런 그, 어, 말과 그 동판에는, 그리고 천구백오십에서 천구백오십삼이라고 딱 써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프랑스어를 몰라도 대충 대략적으로 알겠죠? 뭔지. 바로 뭡니까? 당시 한국전쟁 당시에 참전했던 프랑스의 무명 용사들을 추모하는 동판입니다. 당시 이제 그 한국전쟁에 참전한 그 프랑스군은 삼천사백이십일 명이에요. 그 중에 이백육십이 명이 전사를 하고 일곱 명은 실종이 되고 천팔 명은 이제 부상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기리기 위해서 이천사 년도에 동판을 여기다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혹시 한번, 어, 파리에 가셔서 개선문을 보시게 되면 꼭 그 동판 한번 찾아보세요. 찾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어, 한번 그 동판을 찾으면은 아주 그래도 큰 의미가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이 에뚜알 개선문이 서 있는 이 광장은 우리가 샤를 드골 에뚜알 광장이라고 불려요. 자, 에뚜알이 무슨 뜻이냐면은 바로 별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개선문을 중심으로 사방에 열두 개의 도로가 방사형으로 이렇게 뻗어 있습니다. 기쁨과 슬픔, 영광과 좌절의 순간이 엇갈린 이 개선문 광장은 드골 장군이 사망하면서 샤를 드골 에뚜알로 이렇게 불려지지만, 원래 이제 십팔 세기 초에는 수플로가 만든 다섯 갈래의 길이 만나는 에뚜알 광장으로 이렇게 불리었습니다. 에뚜알이 별이죠. 그래서 불렸어요. 이후에 나폴레옹 삼 세가 파리 시내를 재개발하면서 여기에 오스만이 일곱 갈래의 길을 더 추가하게 돼서 지금의 열두 갈래의 길이 생겨나게 된 겁니다. 이곳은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파리에서 가장 복잡한 곳이다 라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또한 우리나라하고 조금 달라요. 조금 다른 게 이 로터리를 도는 차가 우선권이 있는 게 아니라 오른쪽에서 로터리로 진입하는 차가 우선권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우리가 이제 여행을 할 때 대중교통으로 여행하시는 분도 계시지만은 차를 빌려서 요새는 렌트카로 여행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 렌트카로 여행하는 우리나라 그런 그 관광객분들이 가장 좀 헷갈려하는 장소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제, 어, 여러분들 개선문의 맞은편 샹젤리제 거리를 한번 우리가 한번 알아볼게요. 일단 이 개선문 맞은편 딱 보면은요, 명품샵, 뭐 그리고 멋진 건물, 그런 식당들로 굉장히 아주 화려한 그런 그 거리가 있고요. 이게 이렇게 쭉 이어져 가지고 어디로까지 가냐, 우리가 이제 나중에 또 공부할 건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콩코드 광장에 있는 오벨리스크까지 쭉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 이 거리가 바로 샹젤리제 거리라고 이렇게 불리는 길입니다. 이 샹젤리제 거리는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거리예요. 그래서 폭이 이제 칠십 미터, 총 길이가 일 점 구 미터의 이제 그런 그 대로고요. 아주 아름다운 그런 뭐 부티크라든지 그런 나무로 가득 찬 패션의 거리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제 뭐 많은 레스토랑, 레스토랑이라든지 뭐 멋진 뭐 바, 백화점 뭐 이렇게 있어서 관광객들이 이곳에 아주 많이 오죠. 저도 그 학생들과 함께 답사를 가면 이 개선문에서 답사를 마치고 샹젤리제 거리 쪽으로 쫙 내려가면서 뭐 같이 막 노래도 부릅니다. 뭐 유명한 노래 있잖아요. 뭐 오 샹젤리제 뭐 이런 유명한 노래 같이 부르면서 마치 파리 지행이 된 것처럼 이렇게 걸어가기도 합니다. 이 샹젤리제라는 말은 샹과 엘리제라고 하는 이 두 단어가 합쳐지면서 연음작용으로 인해서 샹젤리제라고 불리게 이제 되고 있어요. 그래서 영어로는요, Elysian Field라고 하는 샹젤리제는요, 선량하고 덕 있는 사람들이 죽고 난 이후에, 사망한 이후에 간다고 하는 그리스 신화 속에 있는 극락세계, 바로 그게 뭐냐? 엘리시움이라고 하는 극락세계가 있어요. 바로 그 엘리시움에서 온 말입니다. 그래서 샹은 들판이란 뜻이고, 바로 그 엘리제, 엘리제는 바로 낙원, 극락세계 낙원. 그래서 샹젤리제는 넓은 낙원으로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제 그 원래 그 샹젤리제 거리는 십칠 세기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뭐 가끔 이렇게 시장이 열리는 그런 황량한 들판에 불과했어요. 이러한 길을 뭐 느릅나무라든지 린덴나무가 심어진 도로로 만들도록 지시한 사람은 누구냐면은 어 아주 바람둥이로 유명하죠. 앙리 사 세의 두 번째 왕비였던 마리 드 메디치예요. 그녀는 이제 그 왕비는 수많은 이렇게 정부를 끼고 살던 남편은 물론 그 정부들로부터도 아주 무시를 많이 당했어요. 그래서 이런 그런 그 왕비에게 삶의 유일한 즐거움은 튈르리 정원이었죠. 정원에 가는 게 가장 유일한 정원이었고, 그래서 이 정원을 보다 넓히고 싶어 했어요. 근데 이 왕비가, 이 메디치 왕비가 이제 피렌체 출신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녀는 이제 그 자신의 고향인 피렌체의 카시네 산책길에서 영감을 얻어가지고 이 길을 이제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샹젤리제는요, 이제 원래 이름이 샹젤리제가 아니에요. 원래는 이게 그게 아니라 큰 산, 산책로다라고 해서 원래는 그랑쿠어라고 이제 뭐 불리거나, 그 다음에 뭐 그리유 루아랄 거리, 아니면 뭐 뛸르리 룽 거리 이렇게 불리고 있다가 이제 나중에 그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샹젤리제라는 이름이 이제 등장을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지역의 그런 좀 불건전한 이미지를 상쇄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붙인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 샹젤리제 거리가 파리 패션의 중심지로 성장한 것은 십팔 세기 말 이후부터고요. 당시 뭐 거리 양쪽의 가로수는 아주 막 크게, 엄청나게 크게 자라가지고 거의 뭐 하늘을 뒤덮을 정도죠. 지금도 엄청나게 크죠. 어, 그리고 뭐 거기에는 아름, 이, 이 거리가 일단 굉장히 아름다워지니까 이제 귀족들의 이제 비싼 저택들이 이제 몰리기 시작을 한 거고요. 대표적인 게 바로 이 엘리제궁이죠. 이게 이제 나중에 제삼공화국 때는 대통령 궁으로 이제 사용된 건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십구 세기 초에는 곳곳에 오솔길이 생겨나게 됐고, 뭐 분수라든지 가스 등도 이제 만들어지게 됩니다. 여러분께서 한번 개선문에서 샹젤리제 거리를 따라서 이렇게 한번 쫙 걸어가 보세요. 거-, 아주 폭이 넓어가지고 걸어가 다니기 쉽습니다. 어, 편합니다. 물론 사람도 많긴 하지만, 어, 자, 보면은 여기에 진짜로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그 뭐 파리 지행이 진짜 된 느낌일 거예요. 자, 이렇게 막 개선문에서 쭉 내려서 걸어가다가 오른쪽을 딱 보잖아요. 걸어가는 방향에서 오른쪽, 오른쪽을 딱 보면은 뭐가 보이냐면은 이름하여 혹시 뭐 이 브랜드를 뭐 이야기를 해도 되는, 뭐 상관없는 거죠? 이런 거는 브랜드 같은 게 이야기하는 거. 음, 이 브랜드를 싫어하시는 분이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아마 제 주변에는 못 봤습니다. 싫어하시는 분을 보면은 바로 뭐가 있냐면 아주 우리가 잘 아는 그런 브랜드가 탁 크게 붙어 있습니다. 바로 똥 중에 가장 비싼 똥, 루이비통이죠. 이 루이비통의 본사 건물이 거기에 딱 있어요. 진짜. 그래도 뭐냐, 기념삼아 그곳에 가면은 사진 한번 찍는 것도 안에서는 못 찍습니다. 그러니까 바깥에서 어, 나 루이비통 본사 왔다 해서 그런 인스타용 사진 한번 찍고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개선문을 이제 찾아가기 위해선 여러 방법들이 있어요. 알이알 에이선을 타고 가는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는 주로 이제 지하철을 타고 갈 때 지하철에 뭐 일 호선, 또 이 호선, 육 호선에 샤를 드골 에뚜알이라고 하는 그 역이 있습니다. 그 역에 내리시면은 이정표에 어, 이쪽 방향으로 가면은 어, 그 개선문을 볼 수 있어 라고 이렇게 할 수 있을 정도로 모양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이정표를 따라서 에스컬레이터 타고 쫙 해서 도착하는 순간 아마 여러분들께서 모두들 다 우와 멋있다 라고 하실 겁니다. 아, 그리고 어, 하나 더 좀 제가 이거는 따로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가 보통 이제 예술과 낭만의 도시 생각을 많이 하지만 그곳에 소매치기 아주 많습니다. 그러니까 소매치기 꼭 조심하셔야 돼요. 소매치기. 제가 이탈리아 콜로세움을 예, 을 설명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파리도 어마어마합니다. 소매치기. 그래서 소매치기 꼭 조심하시고, 보통 소매치기들이 이렇게 그 지하철을 타고 내릴 때 이때 막 훅 들어왔다가 또 이렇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사람들이 막 밀려들어요. 게다가 파리 지하철 같은 경우는 또 금방 막 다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막 이제 급하게 들어가면은 따라 들어와가지고 바로 그냥 빼갑니다. 어, 그러니까 지하철을 타고 내리실 때는 무조건 가방은 앞에 하시고, 그리고 그 뭐 핸드폰 같은 것들도 다 꼭 고리를 매달아 가지고 좀 이렇게 다니셔야지 좋습니다. 꼭 명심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저도, 저도 지금 뭐 유럽을 굉장히 지금 뭐 횟수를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다녀왔지만, 저도 가장 처음에, 처음에 소매치기를 당한 곳이 바로 파리였어요. 물론 지금은 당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소매치기가 누가 소매치기인지 이제 보여요. 길을 가다 보면은 어, 쟤 소매치기다, 소매치기다 보이고, 그 소매치기들도 제가 일반 여행객이 아닌 걸 알아요. 그래서 저한테 안 옵니다. 저한테 안 오고, 그래서 저희 그 학생들도 제가 다 그렇게 해서 소매치기가 안 걸리게 그 하는데, 일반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냥 배낭여행으로 가시거나 이렇게 하시면은 소매치기들이 잘 구별을 못 하시잖아요.
어, 그건 제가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은 어떤 사람들이 소매치기인지 제가 한번 다시 한번 또 말씀 한번 드릴 기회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리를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소매치기고 어떻게 조심을 해야 하는지, 또 그리고 파리에 가면은 제가 나중에 몽마르트 언덕을 강의를 할 때 말씀드리겠지만은 이렇게 안에 조그만 공을 넣고 공을 넣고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돈 딱 걸어가지고 그 공 딱 하면은 찾아내고, 어? 그거 혹시 혹시라도 가서 어? 보면은 누군가 다른 사람들이 있거든요. 혹시라도 하시면은 제가 장담합니다. 백 퍼센트 잃어요. 절대 못 답니다. 왜 그런지 제가 몽마르트 때 설명을 드릴게요. 딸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그 사람이 천천히 천천히 해가지고 여기에 있는 게 확실하잖아요. 그래도 못 답니다. 예. 비밀이 있어요. 궁금하시죠? 그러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제가 원래 이런 말 잘 못하는데 이제 카메라 앞에 한 세네 번 쓰니까 이제 이런 말도 나오네요. <laughs> 제가 조금씩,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조금씩 조금씩 이제, 어, 제가 좀 여유를 찾는 모습을, 어, 기대해 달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 해주시면 제가 파리에서 혹은 유럽에서 여러분들이 해외여행을 할 때 배울 수 있는 역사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사기를 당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 여러 상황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또 제가 경험에 의해서 제가 터득한 것들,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께 많이 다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혹시 코로나가 끝나고, 코로나가 끝나고 그 뭐 유럽 여행이나 해외 여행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저희 세담에듀를 꼭 구독하시고 시청해 주시면은 여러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